신이시여, 제가 부름을 받을 땐 아무리 강력한 화염 속에서도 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힘을 제게 주소서.
아, 씨암 새끼.
너 청색 파이프 맞지?
빨리 가, 이 새끼야! 다 죽어, 이 새끼야!
아니면 말지 뭐 소리를 지르고 지랄이야. 빨리 안 내려와! 그럼 미친년을 그냥 사회에서 확 격리를 시켜야 돼 그냥.
아, 젊고 예쁘고 앞날 창창하신 분을 왜 저 같은 놈한테 수작을 거시는데요, 예?
아무래도 와보란 말이야! 나 목숨 걸고 최선을 다했어.
나의 양심과 위엄으로써 의술을 베풀게 하소서. 나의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첫째로 생각하게 하소서. 의사 말 안 들으실 거면 병원에 오셨어요?
네?
내림굿이라도 받으시던가 어디 씨. 고소하세요. 진단서는 저희 쪽에서 끊어드릴게요. 넉넉하게.
빨리 안 내려와! 그럼 미친년을 그냥 사회에서 확 격리를 시켜야 돼?
아니요! 내가 왜 싫어요? 어머, 우연이네. 예쁘고 앞날 창창한 애가 연애 좀 하자는데 그게 왜 싫은데요? 그냥 두면 망가질 게 뻔한데 어떻게 내버려둬?